대변인을 여태 여러 번 하셨죠. 청와대는 처음이지만.
아, 예. 제가 언론 보도에도 보셨겠습니다만 5번을 대변인 했다 그러는데 우선 19대 국회의원 하는 동안에 당에서 당대변인 1회와 원내대변인 2번을 했고요.
예.
또 지난번에 대선 전국에서는 안희정 충남지사 대통령 경선 후보의 대변인을 했고 또 본선 과정에서는 경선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대변인을 해서 또 5번을 대변인을 했습니다.
대변인을 이렇게 많이 맡으신 이유가 뭡니까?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좀 불만이 있습니다. 저도 자칫 잘못하면 대변인 전문가, 직업 대변인 이렇게 해서 자꾸 부르는데 다른 일은 못하고 자꾸 대변인만 시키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인데 아마 외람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좀 이렇게 여야 되게 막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막 싸우잖아요.
예.
제발 싸움 좀 하지 마라 이런 것인데 되게 상대방의 말을 좀 듣고 수용해주면서 제 말을 좀 드리는 그런 태도를 좀 많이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주로 대변인에 좀 많이 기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정치인 하시기 전에도 누군가 다른 사람을 대변하거나 그런 경력이 있으세요? 친구들끼리 싸울 때 중간에 나서가지고.
아유. <laughs> 글쎄 늘 이제 막 그런 중재자의 입장 이런 것들이 이제 하게 되고 되게 어릴 때 학교 다니다 보면 저 급장, 반장도 하고 그러면 그런 일이 있으면 중재도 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런 경험들은 있는데 누구나 다 그런 경험들이 있겠죠. 그러나 하여튼 좀 특별하게 그런 위치에 많이 있었던 거는 지금 질문을 하셔서 돌아보니까 아마 그런 경험들은 어려서부터 많이 있었던 것 같네요. <laughs>
그렇군요. 근데 이제 청와대 대변인은 여태까지 하신 일과는 좀 차원이 다른 일 아닙니까? 정부 전체를 대변해야 되는데 본인만의 대변인 철학이 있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 그 대변인 처음 이제 임명을 받고 말씀을 간단하게 드렸는데 거기서 말씀드린 것이 말을 잘하는 것보다 말을 잘 듣는 것, 이것이 좋은 대변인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어려운 일인데 제가 당의 대변인을 할 때 그 다른 당 대변인들한테 그런 제안을 한 적이 있어요. 좀 제가 발표한 논평 오늘 보고 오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는데 사실은 저도 그렇지만 왜 자꾸 싸움만 하냐면 이게 평행선이거든.
예.
주장이 좁혀지지 않고 그것은 상대방의 주장, 다시 말해서 대변인의 논평으로 발표되는 상대방의 주장을 사실은 한 줄도 읽지 않고 자기 주장만 대변인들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런 걸 고백했고 앞으로 우리 그러지 말고 상대방이 어떤 논평을 냈는지를 읽어보고 좀 우리 논평도 하면서 이렇게 하면 좀 좁혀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그래서 저는 좋은 대변인의 역할, 아직까지는 저도 좋은 대변인은 못 됩니다만 어쨌든 말을 잘 듣는 대변인, 그것이 좋은 역할이다라고 하는 게 철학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대변인 <clears throat> 임명하시면서 주문사항이 있었나요?
아마 <clears throat> 대통령께서 어제 이제 첫 회의에 제가 참석을 했는데 회의에 앞서서 이제 저를 이렇게 보시면서 앞으로 대변인은 그 주재하는 모든 회의에 참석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정말 잘 듣고 국민께 잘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해달라는 부탁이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뭐 그 점심에 뭐 제가 청와대 온 지 이틀째인데 오늘 그 점심을 좀 하자고 이렇게 말씀이 계셔서 점심을 먹게 되는데 <laughs> 아마 긴 또 여러 가지 말씀 당부 뭐 이런 말씀이 오늘 점심시간에 계시리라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청와대의 모든 회의에 다 참석하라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잘 듣고 그다음에 그것을 잘 흐름과 뭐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낱낱이 국민에게 잘 전달하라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저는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변인이 뭐 요약된 정보가 아니라 실제 회의에 참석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파악하고 대변인 노릇을 하라 이런 주문인가요?
그래서 바로 그겁니다. 대개 이제 <clears throat> 뭐 다 100% 참석을 할 수 없겠지만 노력은 해야 되겠죠. 그런데 대개 대변인실로 각 뭐 수석실에서 보도자료 작성이 돼서 대개 넘어오고 대변인은 어떤 뭐 대강을 파악하고 가서 이제 브리핑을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그 언론인들 기자들의 그 백브리핑에 보면 그 겉에 보도자료에 드러난 그런 내용 말고 그 밑에 있는 내용들을 묻는 경우가 아주 상식적으로 다반사거든요. 그러면 답변을 할 수가 없어요.
뒷이야기를 묻죠. 예, 예.
그래서 진정한 소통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어제 대통령님의 첫 번째 당부 말씀은 바로 모든 흐름을 다 이해하고 그렇게 낱낱이 잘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전달하는 가교 역할을 하라라고 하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보통 언론에서 이제 안희정 도지사의 측근, 안희정 도지사의 사람, 이렇게 분류를 해왔는데, 안희정 도지사는 이 청와대 대변인 한다니까 뭐라고 하시던가요?
네. 예, 어쨌든 그 며칠 전에 저를 급히 좀 안희정 도지사가 좀 보자고 그래서 좀 가서 만났더니 이제 뭐 그 청와대에 가서 중요한 일을 좀 해서 이 정부를 좀 도움이 되라라는 차원에서 추천했다는 이야기와 함께 <clears throat> 가서 내일처럼 열심히 가서 해라. 어떤 직이 주어지면 딱 그 당부 이야기 하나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말씀도 굉장히 재미없게 하신다 이런 <laughs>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내일처럼 하라. 이게 안희정 지사의 당부였습니다.
예. 안희정 도지사를 이제 떠났으니까 안희정 도지사를 디스하시는 겁니까?
아, 그렇게 들리셨습니까? 저는 디스하는 척하면서 안희정 도지사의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칭찬을 하고 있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건 어떻습니까? 이제 대변인이시니까 제가 대변인에게 질문을 하나 드려보자면 다른 정당, 그러니까 국민의당이든 바른정당이든 정의당이든 거기 계신 분들이 입각할 수도 있다 하는 얘기가 여러 차례 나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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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청와대에서는 공식적으로는 제안이 간 적이 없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메시지들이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이거는 간단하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협치가 중요하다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 협치라고 하는 것이 다른 당에 있는 사람 하나를 데려다 입각을 시킨다고 협치가 되겠냐라고 하는 것이, 그것도 뭐 작은 협치일 수 있지만 좀 더 근본적이고 큰 협치는 그렇게 사람 하나를 데려다 쓴 그런 낮은 단계의 협치가 아니라 각 정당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면서도 정말 어떤 정부가 하고자 하는 정책에 대해서 서로 각 당의 입장을 보태고 또 그러면서 또 협의안을 만들어서 함께 통과시키려고 하는 어차피 정당 민주주의가 정확히 쓴 속에서의 또 각 당의 정체성을 정확히 하면서도 그렇게 정당 간 어떤 협치를 하는 건강한 문화를 만들자고 하는 것이지, 그렇게 사람 하나를 데려다 입각하는 것이 그 협치다.
네. 예.
뭐 그것도 협치일 수 있겠습니다만 그것은 아주 낮은 단계의 협치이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지향해야 될 바는 그렇게 정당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면서도 서로 대화와 타협, 서로 설득을 통해서 정부가 하고자 하는 개혁 입법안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각 당의 의견이 조금씩 더 반영이 될 수 있도록 하면서 그런 안을, 합의안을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저는 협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거는 이제 충분히 원론적으로 이해갑니다. 그러니까 정당 간에 정책적으로 정당 간의 동반자가 돼야 되는데 그런데 그러다 보면 그 정당의 뭐 예를 들어서 특정 장관 자리를 그 흐름 속에서 제한할 수도 있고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당연히 그렇죠.
예. 그런데 그렇게 처음부터
그것은 이제 기본적으로, 예.
누구누구 장관 이런 식의 인사는 없을 것이다.
그렇죠. 제가 볼 땐 적어도 대통령님께서는 이 정당 정치에 대한 이해가 깊으시고 연대 협치의 의미를 정확히 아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야 더 오래가고 지속 가능한 연대의 틀, 협치의 틀이 마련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지금 그 각 당에서 사람 하나 데려다 입각시키는 것, 이런 어떤 출발은 안 하실 걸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적어도 출발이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렇습니다.
앞으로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출발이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네.
이런 얘기네요.
예, 이미 각 정당 간의 신뢰가 쌓이고 그것이 문화로 자리 잡아가는 과정에서 입각하고 이런 것은 있을 수 있겠지만 처음부터 그렇게 정치공학적인 그런 어떤 접근, 그런 입각 이런 것들은 아마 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과 개인적인 친분이 그렇게 있지는 않으시죠?
아, 그렇죠. 대개 이제 국회에서 4년 동안 뵀으니까, 이렇게 뭐, 그냥 몇 명 국회의원 중에 하나로 저를 아시기도 하고요. 또 저한테 격려도 하시고 가끔 또 제가 문자도 드리면 국회의원 시절에 또 답장도 주시고 뭐 그런 개인적인 뭐 또 친분과 이런 건 있습니다. 네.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제 소위 언론이 분류할 때 친문계는 아니다.
네.
그건 맞죠?
저희는 친민주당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근데 요번에 사실 그 우리 그 진행자님, 저는 그 안희정 지사나 이재명 시장 이런 경선 과정이 굉장히 좀 새로운 정당 문화의 출발이 됐다라는 의미를 좀 부여하고 싶은데, 경선 이후에 깨끗한 승복과 하나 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실 흔쾌하게 이렇게 되는 걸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뭐 친문, 친한 이런 구분이 아니라 당연히 우리는 경선 끝나면 누가 당선되든 그 일을 내일처럼 정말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을 처음부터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친문이든 아니든 그런 건 저는 뭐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고요.
더 이상 중요하지 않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이재명 캠프에서도 그러면 청와대에 같이 함께 하실 분들이 앞으로 발표 예정인가요?
아마 그렇게 되겠죠. 우선 그 대통령께서 후보 시절에 경쟁하는 분들과 함께 나중에 상의해서 하겠다는 말씀을 여러 차례 강조하셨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안희정 지사에게도 추천을 이제 받으셨고 또 이재명 시장님께도 추천을 받으셨을 거로 생각을 하고요. 지금 그런 어떤 그 인사, 당내 이 협치를 위한 그런 인사들이 뭐 기본으로 진행이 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를 보셔도 그렇게 증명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반면에 이제 오랫동안 함께 일해왔던 그 소위 이제 최측근들, 양정철 전 비서관 같은 경우 이렇게 이선으로 후퇴하고, 이거는 청와대에서는 어떻게, 청와대 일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예, 어쨌든 뭐 대통령님께서 편하게 여러 탕평 인사와 여러 협치 인사를 좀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가장 가까우신 분들이 정말 헌신의 마음으로 그렇게 좀 자리를 좀 대통령께 선택의 폭이 넓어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뭐 그런 것들이 사실은 어떤 그 과거 우리 박근혜 정부의 청와대 국정농단, 민주주의 위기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지 않는 지름길이라는 생각을 하고 또 좋은 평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오늘은 첫 시간이라서 아주 부드럽게 저희가 <laughs> 사이좋게 지냈는데, 앞으로 그 청와대 대변인이 소통의 범위를 넓혀간다고 하니까 앞으로 저희 방송에 한 일주일에 한 번 한 3, 4분씩은 연결해 주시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노력으로 안 되는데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제가 이게 마지막 질문인데, 일단 그 주기적으로 저희 연결한다는 건 약속을 받았다고 저희가 우기겠고요.
네. 네.
최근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이제 언론 노출을 보면 이제 궁금해서 여쭤보는 겁니다. 아, 굉장히 세련됐다.
네.
잘 노출하고 있다.
네, 네.
그 노무현 정부 시절보다 훨씬 업그레이드 됐다.
네.
이런 느낌을 받는데 누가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겁니까? 이걸 총지휘를?
그런데 이제 이게 뭐 저는 두 가지 측면인데요.
예.
우리가 지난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 9년 동안에 봐왔던 모습과는 다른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신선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이런데 뭐 이런 것들은 정상적인 것인데 이걸 신선하고 파격이다 느끼는 게 참 안타까운 마음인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께서 그런 목마름이 계시기 때문에 더 국민들 마음에 다가가는 모습을 연출하려고 노력하는 것, 일정 기획이나 이런 기획회의를 어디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각 그 비서관, 수석비서관실별로 다 분야와 영역이 조금씩 다르니까요.
예.
대통령님의 일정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국민께 던지는 메시지, 공약과 관련된 부분, 이런 부분들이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들을 이제 그 상황실 차원에서 그것을 좀 수집을 하고 그렇게 거기서 선택을 하는 그런 체계로 운영을 좀 아직까지는 그렇게는 다 하지 못하고 있는데 오늘부터 그런 업무 지시가 지금 각 수석실로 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충분하게 다분히 기획적으로, 계획적으로 그렇게 저희도 이제 일의 순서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좀 조직적으로 시작을 한다는 말씀을 좀 참고로 드립니다.
대통령을 어떤 모습, 어떤 메시지를 노출하느냐가 다 굉장히 중요한데 여태 일주일간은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서 누가 그 일을 했는지 궁금해가지고 칭찬해 드리려고 그런 건데
예. <laughs> 아마 지금 일주일의 모습은 아마 지난 박근혜 정부에서 청와대에서 못했던 그분들이 지금 일주일에 좋은 평가를 <laughs> 만들어주신 공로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나 저희도 잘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좀 더 괴롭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청와대 박수현 대변인이었습니다. 대변인을 여태 여러 번 하셨죠. 청와대는 처음이지만.
아, 예. 제가 언론 보도에도 보셨겠습니다만 5번을 대변인 했다 그러는데 우선 19대 국회의원 하는 동안에 당에서 당대변인 1회와 원내대변인 2번을 했고요.
예.
또 지난번에 대선 전국에서는 안희정 충남지사 대통령 경선 후보의 대변인을 했고 또 본선 과정에서는 경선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 후보의 대변인을 해서 또 5번을 대변인을 했습니다.
대변인을 이렇게 많이 맡으신 이유가 뭡니까?
글쎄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좀 불만이 있습니다. 저도 자칫 잘못하면 뭐 대변인 전문가, 뭐 직업 대변인 이렇게 해서 자꾸 부르는데 다른 일은 못하고 자꾸 대변인만 시키는 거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인데 아마 외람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좀 이렇게 여야 되게 막 국민들이 보시기에는 막 싸우잖아요.
예.
제발 땀 좀 하지 마라 이런 것인데 되게 상대방의 말을 좀 듣고 수용해주면서 제 말을 좀 드리는 그런 태도를 좀 많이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주로 대변인에 좀 많이 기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정치인 하시기 전에도 누군가 다른 사람을 대변하거나 그런 경력이 있으세요? 친구들끼리 싸울 때 중간에 나서가지고.
아유. <laughs> 글쎄 늘 이제 뭐 그런 중재자의 입장 이런 것들이 이제 하게 되고 되게 뭐 어릴 때 학교 다니다 보면 뭐 저 급장, 반장도 하고 그러면 그런 일이 있으면 중재도 하고 그러잖아요.
예.
그런 경험들은 있는데 누구나 뭐 다 그런 경험들이 있겠죠. 그러나 하여튼 좀 특별하게 그런 위치에 많이 있었던 거는 지금 질문을 하셔서 돌아보니까 아마 그런 경험들은 어려서부터 많이 있었던 것 같네요. <laughs>
그렇군요. 근데 이제 청와대 대변인은 여태까지 하신 일과는 좀 차원이 다른 일 아닙니까? 정부 전체를 대변해야 되는데 본인만의 대변인 철학이 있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어제 그 대변인 처음 이제 임명을 받고 말씀을 간단하게 드렸는데 거기서 말씀드린 것이 말을 잘하는 것보다 말을 잘 듣는 것, 이것이 좋은 대변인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어려운 일인데 제가 당의 대변인을 할 때 그 다른 당 대변인들한테 그런 제안을 한 적이 있어요. 좀 제가 발표한 논평 오늘 보고 오셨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는데 사실은 저도 그렇지만 왜 자꾸 싸움만 하냐면 이게 평행선이거든요.
예.
주장이 좁혀지지 않고 그것은 상대방의 주장, 다시 말해서 대변인의 논평으로 발표되는 상대방의 주장을 사실은 한 줄도 읽지 않고 자기 주장만 대변인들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런 걸 고백했고 앞으로 우리 그러지 말고 상대방이 어떤 논평을 냈는지를 읽어보고 좀 우리 논평도 하면서 이렇게 하면 좀 좁혀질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그래서 저는 좋은 대변인의 역할, 아직까지는 저도 좋은 대변인은 못 됩니다만 어쨌든 말을 잘 듣는 대변인, 그것이 좋은 역할이다라고 하는 게 철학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대변인 <clears throat> 임명하시면서 주문사항이 있었나요?
아마 그 <clears throat> 대통령께서 어제 이제 첫 회의에 제가 참석을 했는데 회의에 앞서서 이제 저를 이렇게 보시면서 앞으로 대변인은 그 주재하는 모든 회의에 참석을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정말 잘 듣고 국민께 잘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해달라는 부탁이신 것 같고요. 오늘 이제 뭐 그 점심에 뭐 제가 청와대 온 지 이틀째인데 오늘 그 점심을 좀 하자고 이렇게 말씀이 계셔서 점심을 먹게 되는데 <laughs> 아마 긴 또 여러 가지 말씀 당부 뭐 이런 말씀이 오늘 점심시간에 계시리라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청와대의 모든 회의에 다 참석하라는 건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잘 듣고 그다음에 그것을 잘 흐름과 뭐 이런 것들을 파악해서 낱낱이 국민에게 잘 전달하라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저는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대변인이 뭐 요약된 정보가 아니라 실제 회의에 참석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다 파악하고 대변인 노릇을 하라 이런 주문인가요?
그래서 바로 그겁니다. 대개 이제 <clears throat> 뭐 다 100% 참석을 할 수 없겠지만 노력은 해야 되겠죠. 그런데 대개 대변인실로 각 뭐 수석실에서 보도자료 작성이 돼서 대개 넘어오고 대변인은 어떤 뭐 대강을 파악하고 가서 이제 브리핑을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실제로 그 언론인들 기자들의 그 백브리핑에 보면 그 겉에 보도자료에 드러난 그런 내용 말고 그 밑에 있는 내용들을 묻는 경우가 아주 상식적으로 다반사거든요. 그러면 답변을 할 수가 없어요.
뒷이야기를 묻죠. 예, 예.
그래서 진정한 소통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어제 대통령님의 첫 번째 당부 말씀은 바로 모든 흐름을 다 이해하고 그렇게 낱낱이 잘 이해가 될 수 있도록 전달하는 가교 역할을 하라라고 하는 그런 당부의 말씀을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보통 언론에서 이제 안희정 도지사의 측근, 안희정 도지사의 사람, 이렇게 분류를 해왔는데, 안희정 도지사는 이 청와대 대변인 한다니까 뭐라고 하시던가요?
네. 예, 어쨌든 그 며칠 전에 저를 급히 좀 안희정 도지사가 좀 보자고 그래서 좀 가서 만났더니 이제 뭐 그 청와대에 가서 중요한 일을 좀 해서 이 정부를 좀 도움이 되라라는 차원에서 추천했다는 이야기와 함께 <clears throat> 가서 내일처럼 열심히 가서 해라. 어떤 직이 주어지면 딱 그 당부 이야기 하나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말씀도 굉장히 재미없게 하신다 이런 <laughs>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내일처럼 하라. 이게 안희정 지사의 당부였습니다.
예. 안희정 도지사를 이제 떠났으니까 안희정 도지사를 디스하시는 겁니까? <laughs>
아, 그렇게 들리셨습니까? 저는 디스하는 척하면서 안희정 도지사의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서 지금 칭찬을 하고 있는데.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건 어떻습니까? 이제 대변인이시니까 제가 대변인에게 질문을 하나 드려보자면, 다른 정당, 그러니까 국민의당이든 바른정당이든 정의당이든 거기 계신 분들이 입각할 수도 있다 하는 얘기가 여러 차례 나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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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청와대에서 공식적으로는 제안이 간 적이 없다. 이렇게 혼란스러운 메시지들이 나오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이거는 간단하다고 봅니다. 지금 이제 협치가 중요하다 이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협치라고 하는 것이 다른 당에 있는 사람 하나를 데려다 입각을 시킨다고 협치가 되겠냐라고 하는 것이, 그것도 뭐 작은 협치일 수 있지만 좀 더 근본적이고 큰 협치는 그렇게 사람 하나를 데려다 쓴 그런 낮은 단계 협치가 아니라 각 정당의 정체성을 분명히 하면서도 정말 어떤 정부가 하고자 하는 정책에 대해서 서로 각 당의 입장을 보태고 또 그러면서 또 협의안을 만들어서 함께 통과시키려고 하는 어차피 정당 민주주의가 정확히 선 속에서의 또 각 당의 정체성을 정확히 하면서도 그렇게 정당 간 어떤 협치를 하는 건강한 문화를 만들자고 하는 것이지, 그렇게 사람 하나를 데려다 입각하는 것이 그 협치다.
예. 예.
뭐 그것도 협치일 수 있겠습니다만 그것은 아주 낮은 단계의 협치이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궁극적으로 지향해야 될 바는